안녕하세요. 박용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C# 9.0과 Swagger UI를 포함한 ASP.NET Core 5.0 주제로 간단한 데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P.NET Core 5.0, 즉 .NET 5에서의 여러가지 특징 중에서 두 가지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ASP.NET Core 5.0에서는 C# 9.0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ASP.NET Core 5.0의 Web API에서는 기본적으로 Swagger UI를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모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코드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샘플 코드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ASP.NET Korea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ASP.NET Korea 폴더에다가 샘플 프로젝트를 가져오고요. Visual Studio를 사용해서 솔루션 파일을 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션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프로젝트, 샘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ASP.NET Core 웹 애플리케이션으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름은 ASP.NET Korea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template에서는 ASP.NET Core 5.0을 선택해 놓고요. ASP.NET Core Web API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template을 사용해서 ASP.NET Core Web API 프로젝트를 만들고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ASP.NET Korea 이름으로 Web API template을 사용해서 Web API를 만들었고요. 그런 다음에 바로 한번 시작 프로젝트로 설정해 놓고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요. ASP.NET 5.0 이전 버전까지의 Web API하고의 차이점은 기본적으로 Swagger UI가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즉, 기본적으로 Web API 프로젝트에 있는 Web API가 그 중에서 한 개가 있네요. Weather Forecast 이름의 Web API가 한 개 존재하네요. 그리고 얘를 한번 실행시켜 보면 랜덤하게 5개 정도의 weather 정보가 JSON으로 반환되는 Web API가 하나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Web API의 URL을 직접 카피를 해서요. 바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도 됩니다. 또한 기존의 Web API 테스트 도구인 Postman이라든가 Fiddler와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테스트를 해 주셔도 되겠고요. Postman을 사용해서 직접 Web API를 테스트해도 됩니다. 잘 되죠? 하지만 Postman을 통해서 get, post, put, delete와 같은 Web API 테스트하는 내용이 기본적으로 ASP.NET Core Web API에는 내장이 되어 있다는 거죠. 기존에는 ASP.NET Core 웹 프로젝트 만들고 Swagger UI를 여러분들이 직접 참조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dependency의 패키지에 보면 Swashbuckle 패키지가 기본으로 ASP.NET Core 프로젝트 만들 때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기존에는 얘를 따로 추가하고 관련된 코드를 startup.cs 파일에 add swagger gen, use swagger, use swagger UI 등의 미들웨어를 직접 여러분들이 수작업으로 포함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ASP.NET Core 5.0에서는 이 값이 기본 값으로 내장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get, post, put, delete를 한번 테스트를 한꺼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간단한 테이블에다가 5개짜리 필드에다가 값을 입력해보고 출력해보고 수정해보고 삭제해보는 get, post, put, delete를 웹 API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Publish, Edit 버튼 누르고 찾아보기, local DB에 ASP.NET Korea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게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가 완료가 되면 ASP.NET Korea 프로젝트의 appsettings.json 파일에다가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ASP.NET Korea로 이름을 지정해 주고요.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이 지정이 완료가 되었으면 현재 프로젝트에서 API를 담고 있는 Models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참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종속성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Add Project Reference Model OK. 자, 그런 다음에 API를 사용해 주기 위해서 종속성 주입 관련된 코드 한 줄을 추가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지정해 주고요. Configure Service 제일 하단에다가 코드를 한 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Namespace 해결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미리 준비해 놓은 API 관련된 코드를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웹 API 프로젝트에는 get, post, put, delete와 같은 post, get 등의 기본적으로 CRUD 관련된 4개의 웹 API가 미리 만들어진 상태고요. 얘를 한번 다시 시작 프로젝트로 잡고 다시 한번 웹 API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션 다시 build 한번 해주고요. 다시 한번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wagger UI에 의해서 제가 현재 entries 이름으로 Web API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러면 관련된 get, post, put, delete와 같은 4개의 HTTP method에 해당되는 Web API의 끝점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weather forecast도 여기 있고요. 밑에 weather forecast 기존에 있었던 것 그대로 추가적으로 entries controller 관련된 Web API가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entries 경로에서 테스트는 /api/entries 했을 때 empty 표현해 주는 거 그냥 한번 넣어본 거고요. 제일 먼저 데이터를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출력 한번 해볼까요? 실행시켜보면 현재 데이터베이스에 아무런 데이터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empty, 아무런 데이터가 반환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데이터 유형은 이 값으로 사용하겠다. 그러면 카피를 해서 post에 가서 데이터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입력은 test ASP.NET Korea 제목으로만 한번 데이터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그러면 데이터가 하나 201 created 되었고요. 다시 그러면 없던 데이터에서 다시 전체 데이터를 다시 한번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 레코드가 이렇게 ASP.NET Korea 이름으로 하나의 데이터가 입력하고 출력하는 형태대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경로는 여러분들이 직접 Web API 경로를 Postman이라든가 Fiddler라든가 아니면 웹 앱에서 직접 테스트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내용을 이미 Swagger UI를 포함했기 때문에 여기서 편리하게 사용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의 데이터를 한번 더 넣어 볼게요. ASP.NET Korea 2 입력되고요. 다시 전체 데이터 출력. 그러면 2번과 1번 두 개 레코드 출력되고요. 상세 보기 get by ID 실행.
만약에 2번 레코드만 읽어오고 싶다. 그러면 ASP.NET Korea 2 정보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하나의 데이터를 수정해 주고 싶다. 그러면 put method에서 2번 레코드를 2번 레코드의 이름이 ASP.NET Korea 2였는데요. ASP.NET Korea 222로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4 no content 반환시켰고요. 다시 한번 2번 데이터를 요청해 오면 222로 값이 변경된 것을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웹 API 관련된 각각의 HTTP method를 Swagger UI를 사용해서 바로 따로 추가적으로 Postman이라든가 외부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웹에서 바로 테스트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삭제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현재 2번 레코드가 있으니까 2번 데이터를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하고 204 no content 반환시켰고요. 2번 레코드를 한번 읽어볼까요? 2번 레코드 404 not found 되고요. 전체 레코드 한번 읽어와 보면 1번 레코드만 남아있겠죠. 이렇게 1번 레코드만 남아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Swagger UI를 사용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웹 API를 만들고 테스트하기 좋게 여러분들이 get, post, put, delete method에 대해서 바로 개발 시점에서 테스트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내용은 development 환경에서만 Swagger UI가 포함이 되는 거고요. 개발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Swagger UI를 사용해서 개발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production 환경에서는 이 UI가 노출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ASP.NET Core 프로젝트를 .NET 5 기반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C# 9.0을 그대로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웹 API에다가 제가 샘플로 C# 9.0의 레코드 타입을 한번 넣어놨어요. Entry DTO로 ID, name, title, content를 넣어놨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require 특성을 사용해서 이름은 반드시 입력해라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러면 수정하기 페이지에서 만약에 넘겨준 데이터를 entry 모델 클래스가 아니라 entry data transfer object entry DTO 타입으로, 즉 entry 클래스가 아니라 entry 클래스였는데요. 여기까지 entry 클래스였는데요. 얘를 다시 entry DTO란 이름의 레코드 타입으로 한번 변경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차이점은 클래스에서 매개 변수를 레코드 형식으로 한번 변경을 한번 시켜봤고요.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거죠. 즉 C# 9.0을 여러분들이 ASP.NET Core 영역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면 put method에서 현재 1번 레코드만 변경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레코드만 클래스에서 레코드로 한번 변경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만 실행. 그럼 잘 실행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전체 레코드 한번 출력 한번 시켜보면 이름이 class to record로 변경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제약 조건을 코드에서 entry DTO에 보면 이름과 타이틀을 반드시 입력해라 이렇게 required 특성을 줬잖아요. 그러면 제약 조건을 적용을 받을 수 있겠죠. 만약에 1번에 대해서 수정하겠다. 1번을 이름을 제가 빼고 입력을 한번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러가 나고요. 이름에 대해서 이름 필드가 필요하다 이렇게 에러 메시지도 반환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ASP.NET Core의 Web API에는 기본적으로 Swagger UI가 포함이 된 상태로 좀 더 편리하게 개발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ASP.NET Core 5.0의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C# 9.0을 사용해주고 싶다. 예를 들면 C# 9.0의 레코드 타입과 같은 어떤 기능들을 쓰고 싶다. 레코드 타입 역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많은 C# 9.0의 특징 중에서 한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데모를 보여드린 거고요. Web API 관련해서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클래스 타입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C# 9.0의 레코드 형식으로 모델 binding 및 유효성 검사를 이렇게 간편하게 기존의 모델 클래스로 만드는 것보다 기존의 모델 클래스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해도 되고요. 그거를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어떠한 내용들을 조금 더 편하게 처리를 해주고 싶다. 레코드 타입의 간편 구문을 사용해서 처리를 해줄 수도 있다는 것을 데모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넣어봤고요. 이 내용은 Microsoft Docs의 ASP.NET Core 5.0의 새로운 특징 관련된 article을 참고해서 C# 9.0의 사용과 기본적으로 Web API에 Swagger UI가 포함된 형태로 개발이 가능하다. 이 두 가지에 대한 데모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Swagger UI를 사용해서 따로 외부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도 Web API를 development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특정한 모델 binding에서 필요한 어떤 모델 클래스들을 뭐를 통해서 C# 9.0의 레코드 타입을 통해서 우리가 사용을 해 줄 수 있다. 타이틀을 제거한 채로 전송을 한다. 그러면 예외가 발생하더라. 이런 식으로 예외 처리가 가능하고요. 모델 binding에서 C# 9.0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ASP.NET Core 5.0의 새로운 특징 중에서 딱 두 가지, Swagger UI를 포함한 .NET5 Web API와 .NET5의, 즉 .NET5에서는 모든 영역에서 C# 9.0을 사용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짧은 데모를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현재 내용에 대한 데모는 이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스를 다운로드 받아서 테스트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